심박수.
심박수 백오십이인데?
너 왜 이렇게 높아?
나의 심장은 미쳐 날뛰는데? Aeroad니까 aero 자세를 하고.
물 한 잔 먹고 가자.
아, 먹었어.
나는.
빨리 먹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Koochi pok-pok의 쿠빠입니다. 요새 엄청 더운데 자전거들 많이 타고 계신가요? 저희는 주로 새벽을 이용해서 타려고 하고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이날도 새벽에 해가 안 뜬 틈을 타가지고 팔당에 있는 꽈배기 맛집에 가서 꽈배기랑 맛있는 샐러드빵 먹으려고 가고 있어요. 길었던 장마가 갠 다음 날이라서 무척 타고 싶기도 했고요. 그래서 오늘도 하남 방면으로 자전거 도로에 들어섰습니다. 저도 그렇고 쿠마님도 그렇고 자전거를 많이 못 타가지고 몸이 근질근질한 상태였어요. 지나갈게요.
할게요.
특히 쿠마님이 자전거를 새로 사고 거의 못 탔기 때문에 드디어 오늘 날을 맞춰서 나왔고 좀 pack riding을 cadence 맞춰서 한번 해보려고 했어요. 우리 cadence 몇으로 맞출까?
나 지금 육십이야.
나 팔십삼인데 cadence?
오빠는 이렇게 빨리 달려?
나 좀 가볍게 가나 보다.
그러네. 가볍게 되어 있네. 바바바바바바바바. 기어를 살짝 무겁게 하라고. 지금 너무 가볍게 되어 있다고.
처음부터 뒤에서 채찍질이 시작됐네요. 이렇게 cadence만 맞추고 시작하면 좀 될 줄 알았는데 pack riding 처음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뭐해? 느리네.
자꾸 뒤에서 느리다고 뭐라 그래가지고 못 참겠는지 앞으로 나간 쿠마님이죠. 그래서 뒤에서 얼마나 한번 잘 가나 봤습니다. 지금은 riding 극초반인데 쿠마님 심박수가 심상치가 않았습니다. 나 백삼십사인데? 너 심박수 너무 높은데?
아, 힘들어.
육십오로 냅쳐. 저랑 심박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쿠마님은 좀 파워를 다운하고 천천히 cadence로 주행을 해야 될 시기 같았어요. 자도만 나오면 처음에 흥분하는 쿠마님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오버페이스를 한 것 같았고, 힘들면 또 그만 타고 싶어하는 쿠마님이기 때문에 좀 천천히 가기로 했습니다. 심박수를 한 백오십 대까지 떨고 천천히. 네. 천천히 가, 천천히. 내가 앞으로 갈게.
에?
근데 뒤에서 바람 막으라고. 심박수 좀 떨고 천천히 갈게.
음, 로드 똥, 로드 땡땡아.
심박수가 좀 떨어졌는지 이제 저를 놀리기 시작하는 쿠마님입니다. 정신과 시간의 방도 천천히 주행하는데 역시 고수님들이 많네요.
계속 쉬어. 어. 길었던 시간과 정신의 방이 끝나고 이제 다리에서 한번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해 뜨기 전에 강아지 산책 나온 시민분들도 많았어요. 어, 자전거 어때?
잘 나가네. 와, 앞에 히든 버튼 좋아.
좋아?
어.
해봐.
바로 가민을 정지시켰어.
히든 버튼이 여기야?
응.
안 되는데?
됐잖아, 정지.
이거는 그냥 자동 정지 아니야?
아니야.
갈 거야?
어, 가.
물 한 잔 먹고 가자.
아, 먹었어.
나는.
빨리 먹어.
이날이 장마 후에 갠 첫날이었기 때문에 길이 좀 막히지 않았을까, 침수되지 않았을까 하는 우려가 있었는데 자출사에서 먼저 길을 갔다 오신 분들이 괜찮다고 글을 올려주셔서 감사하게도 나올 수 있었습니다.
아, 전동구동계 진짜 너무 좋네.
그치? 기변하고 제일 체감이 되는 건 기계식에서 전동구동계로 바꾼 거. riding 할 때 정말 편합니다. 기계식 구동계에서는 달릴 때 이 변속할 때 손가락에 힘을 줘가지고 변속을 해야 됐었는데 전동은 정말 손가락으로 까딱 까딱 하면서 변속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나 심박수 백오십이인데?
너 왜 이렇게 높아?
나의 심장은 미쳐 날뛰는데?
생각보다 쿠마님 심박수가 너무 높아서 정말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쿠마님은 완벽하게 안장이랑 등등 피팅된 상태가 아니어서 조만간 피팅을 받으러 갈 계획이 있습니다. 쿠마님의 피팅 후기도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이제 오늘의 목적지 팔당, 그리고 팔당에 있는 면포도궁, 도넛과 사라다빵 파는 빵집에 가고 있어요. 주말에 소울푸드가 사라다빵이기 때문에 그게 생각나서 나온 것도 있어요. 와. 요 다운힐에서는 경사가 좀 급해요. 그래서 사실 디스크 브레이크 성능만 믿고 좀 빠르게 내려갈까 했지만 그래도 브레이크를 많이 잡으면서 내려갔습니다. 모래 조심! 팔당대교를 건너니까 이렇게 산에 안개가 쫙 껴가지고 riding 하는데 너무 멋있었어요. 아직 본격적으로 햇빛이 내려쬐기 전이라서 저도 그렇고 쿠마님도 신이 났습니다. 신날 때 나오는 팔춤 추면서, 그리고 이제 목적지에 다 왔다는 안도감 때문에 페달링 하는 것도 그렇게 힘들지 않았습니다. 더 빼. 말 안 듣는 거 봐.
어, 무게감도 있다.
와, 근데 아침인데도 면포도궁에 사람이 진짜 꽉 차 있었어요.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싶으셨던 분들이 많구나 싶었고, 밖으로 나와서 뒤에 있는 벨스타 앞에 앞에서 사진을 찍고 가기로 했는데 쿠마님 자꾸 춤사위가 늘어나고 있네요. 이번에는 돌아갈 때는 쿠마님께서 촬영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저도 유튜브에서만 보던 그 핫한 배경으로 저희 자전거를 놓고 어, 사진도 몇 장 찍고 조금 더 쉬다가 왔습니다. 네, 돌아갈 때는 쿠마님이 촬영을 하기 때문에 왼쪽 밑에 보이는 cycling 데이터들도 다 쿠마님의 데이터들입니다. 심박수가 얼마나 미쳐 날뛰는지 한번 보려고 쿠마님의 데이터를 가져왔습니다. 역시 초반부터 질주 본능은 여전하고 여기가 약 내리막이라서 어, 속도가 잘 붙는 편인데 팔당 방면으로 마주 오시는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서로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쿠마님이 촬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추월하면서 쿠마님을 업신여기며 지나가고 싶어가지고 한번 복수해봤습니다.
배가 무거운데?
생각보다 빵이랑 커피를 많이 먹어서 배가 좀 무거운 상태였나봐요. 팔당이 거의 평지지만 오늘의 최대 uphill 팔당대교로 올라갑니다. 지금도 심박수가 높네요.
지나갈게요.
사실 지금까지 제가 주로 찍었기 때문에 제가 라이딩하는 모습을 본 적이 사실 별로 없는데 제가 저렇게 탔군요. <laughs> 뒤에서 drafting용으로 아주 좋은 뒷모습을 가진 것 같아요. 얼른 더 다이어트를 해야겠습니다.
압박을 더 해야 되겠습니다.
사실 저도 영상을 편집하면서 제가 타는 라이딩하는 모습을 보다 보니까 무릎이 다 펴지진 않는 것 같아요. 확실히 계속 수정을 하면서 타고 있는데도 자세가 조금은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기도 도로가 많이 파여서 좀 위험해요.
뒤에서 자꾸 안 따라오길래 뭐 하나 했는데 촬영 겸 그리고 인터뷰를 혼자 열심히 따고 있었네요. 좋습니다. 아주. 촬영을 자주 맡겨야겠어요.
잘 안정적으로 좀 따라오나 싶더니 고수님의 등장에 또 흥분했네요.
드롭바를 잡고 달려보겠습니다. Aeroad니까 aero 자세를 하고 저 고수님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추월당해버려. 너무 불편합니다, 안장이. 지금 나 지금 구독자분한테 인터뷰 중이야. 인터뷰, 셀프 인터뷰 시간에 오빠가 방해해가지고 남은 안 돼. 아우, 이제 시간과 정신의 방. 제가 제일 싫어하는데, 제일 싫어하는 일 위는 아이유 하남 방면으로 넘어가는 거, 암사에서. 두 번째, 하남에서 암사로 넘어가는 아이유. 세 번째, 하남에서 서울로 넘어가는 시간과 정신의 방. 네 번째, 서울에서 하남으로 넘어가는 시간과 정신의 방. 이 코스를 정말 싫어합니다. 아, 영순이 사실 있어요. 양평 그란폰도 코스 싫어합니다. 그때 자전거 접으려고 했는데 그 양평 그란폰도는 제 기준에 산이 너무 많았고 계측 끝나고 주차장까지도 너무 멀어서 저 그거 힘들어서 취소했어요. 그래서 아, 또 cadence 날리네. 아무튼 전 양평 그란폰도는 마음속으로 응원하려고 합니다.
불빵은 그냥 켜놔. 뭐해?
네?
정신 차려.
나 더위 먹은 것 같아.
이때 조금만 더 탔어도 진짜 더위 먹었을 거예요. 알았어. 돌아올 때는 햇빛이 좀 쨍쨍하게 났기 때문에 엄청 더웠습니다. 그래서 얼른 집에 가고 싶어서 지름길에 섰어요.
거리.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요즘 엄청 더운데 다들 더위 조심하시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